저, 월요일 아침입니다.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네요. 좀 일찍 가는 이유가 그 차 막히는 것 때문에요. 예, 차 막히는 것 때문에 하고, 우리 제 지금 자는 방, <laughs> 방 쪽 그 뒷집이, 뒷집에 그러니까 그 물탱크 펌프가 가압, 가압 탱, 가압 물탱크 펌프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. 그 우리 집도 그랬는데 그 펌프 안에 물이 안 차가지고 그 공회전하는 그런 상태로 지금 그 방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번 주, 저번 주 말, 저저번 주 정도 됐는데 시간이 좀, 시간이 좀 꽤 됐어요. 그, 그때부터 펌프가 그냥 그 웅웅웅거리는 소리가 그 났는데 그 아직까지 그래. 아, 안 고치고 있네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기, 그 여튼 좀 그 기계 소리가 간헐적으로 나는 게 아니고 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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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 이런 소리가 <laughs> 밤새도록 납니다. 밤새도록. 아, 그러니까 낮에도 나는데 낮에는 다른 소음이 있으니, 생활 소음이 있으니까 안 들리다가 <laughs> 잘 때는 이제 조금 저주파식으로 해가지고, 에, 그 소리가 나니까 아이고, 그 아까 잠이 들긴 들었는데 조금 일찍 그, 그 소리가 좀 들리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나, 나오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. 차 많죠? 이제, 이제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아직 안 됐는데 차가 좀 많습니다. 이게 여튼 이 리파 여기 지금 이 길이 그 시내 한가운데를 관통해 가지고 나가는데, 월요일 되면 이제 모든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다 일찍 움직여요. 이 길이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여섯 시 한 십 분쯤 지나면은 그때부터 정체가 시작이 돼 가지고, 그 우리 애가 일어나가 학교 가는 시간이 한 일곱 시쯤인데, 그러니까 일곱 시쯤 되면 이제 뭐 저기 방금 제가 나온 저기 우리 집 있는데 집 빌리지 입구부터 <laughs> 차로 다 꽉 차버립니다. 그래 되면 이 길 통과하는데 지금 이 시간, 뭐 이 시간 이 속도로 지금 지나가면은 약 그 한 육 분? 칠 분 정도 소요될 건데, 육 분, 육 분도 안 되죠. 한 오 분 될란가요? 한 오 분 정도 되면은 여기를 지나가는 건데, 고속도로 입구, 그 저기 톨게이트까지 거의 한 육, 칠, 육 분 정도. 근데 이게 이제 뭐 한 사십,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 걸려요. 삼십, 거의 뭐 삼십 한 몇 분 걸리더라고요, 평균적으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들이 뭐 좀 일찍 움직이는 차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뭐 교통적인 여건 때문에 그런 거죠. 지금 뭐 날씨에 대해서는 제가 뭐 한 삼, 뭐 한 작년 연말 구월 태풍 그때부터 날씨가 희한하다 했는데, 저번 주 한 주 진짜 건기처럼 조금 더 바짝 그 좀 마른 시간이 좀 있었거든요. 저번 주 초반, 초반이 그랬어요. 그랬고 지금은 저기 그러니까 금요일부터 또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비가 좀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어 주말에 토요일, 토요일, 일요일 계속 계속 비 오다가 안 오고 이런 상태로 계속 됐어요. 좀 아마 필리핀 기상청에서도 <laughs> 저번에 한때는 두 번인가 건기가 시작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예보를 했는데, 지금 아니 날씨를 그, 그 필리핀 기상청 분들도 지금 가늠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저번 주는 어, 어떻게 됐냐면은 화요일인가? 아, 월요일인가? 그때 월요일인가 화요일 날은 저기 뭐고 폭염주의보가 내려가지고 학교가 휴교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 저 일반 공립학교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그때 뭐 다구판 뭐 이런데 북쪽 지방, 북쪽 지방 좀 건조한 쪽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도가 그 조금 그 언저리가 돼가지고, 그러니까 뭐 폭염주의보처럼 내려가지고 그게 비가 내려가, 아 저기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래가지고 학교가 휴교가 됐어요. 그 휴교된 이유가 여기 그, 그 뭡니까 저기 에어컨이 없거든요, 학교에. 공립학교들은. 그래 놓으니까 휴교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 양철 지붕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 뭐 그 삼십오 도 이래 올라가 버리면은 학생들이 도저히 뭐 선풍기 켜놓고 수업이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휴업을 합니다. 그, 아, 휴업, 어, 그렇죠. 휴업을 하는 거죠. 그래, 그게 이제 이, 가끔가다 있는 게 아니고 원래 해마다 한 이월 달부터, 이월부터는 그거지 뭐 한 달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온라인 수업을 거진 다 했어요. 아니면 단축 수업을 하든지 아침에 뭐 학생들 뭐 여섯 시에 등교를 시켜가지고 뭐 그런 수업하든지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. 근데 올해 지금 딱 그 삼 일인가? 그 지금 더울 때 그 중에 이틀을 그러니까 휴, 휴업을 한 겁니다. 그, 그랬는데 또 비가 온 거예요. <laughs> 제가 이야기 드린 게 핵심이 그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날씨 뜨거워진다고 해가지고 딱 이틀 뜨거우니까 그 휴-, 아, 휴업이 아니 휴학을 한 건데, 어, 그러자마자 이제 비가 또 온 거죠. 그러니까 상당히 그 예측이 지금 날씨 예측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. 예측이. 예. 그 작년에, 작년에도 비가 올해 좀 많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이 건기에 계속 그러니까 비가 와가지고, 어, 심지어는 저기, 그, 여기 그, 마닐라에 물을 대주는 인가댐이라고 있어, 있거든요. 보통 보면은 이, 이 시기에 다, 어, 저기, 단수라든지 순환, 어, 그, 저기, 수돗물이 단수되는 곳이 상당히 많, 많았습니다. 왜냐면 물 부족 때문에. 해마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시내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 반나절 정도 물 안 나오는 곳이 우리 가게만 해도 뭐 한 달에 한 보름은, 보름 정도가 한 십 일 정도는 단수 조치가 내린 경우를 겪, 겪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는 지금 그게 거의 없는 거예요, 지금. 왜냐면 물이, 댐에 물이 거의 가득 찼다 하더라고요. 그 정도인 겁니다. 보통 이때 뭐 저수율이 뭐 한 육십 퍼센트 언저리가 돼가지고 뭐 난리가 나고 맨날 뭐 그때 되면은 댐을 더 확장을 하니 뭐 그런 소리 뭐 계획도, 계획도 없는데 그냥 막 그 매일 나, 매일 나오는 그런 뉴스들이었는데 올해 그러니까 어, 거진 아마 이십 년 만에 아마 처음일 겁니다. 예.
이러다 보니까 이제 거꾸로 우기 때 또 비가 안 오는 상황도 생기지 않, 비가 좀 적은 상황도 생기지 않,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비가 간헐적으로 계속 오고 그 보통 우기 때 집중적으로 내리던 비가 좀 덜하지도 않을까, 아니면 그 반대가 될 수도 있겠죠. 이게 지금 지구가 많이 바, 바뀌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지금 하게 되, 하, 해보네요. 뭐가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다른 일들은 지난주 말에 뭐 비디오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그 이게 어 영상을 갖다 어떻게 그 하기 전에 사전 제작 의도를 가지고 그래 찍으면은 좀 조리 있게 이야기가 되고 뭐 이런데, 즉흥적으로 이제 나갔을 때 뭐 좀 볼만한 게 있다 뭐 이래가지고 영상을 찍어, 찍으니까 그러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, 찍는 게. 그래가지고 안 올렸어요. 어 근데 솔직히 이게 생활 그, 그, 제 생활에 대한 그냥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가 그냥 저장해 놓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별로 거기 뭐 그렇게 뭐 안 올릴 필요는 없는데, 근데 또, 또 사람 욕심이란 게 희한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용이 조금 부실하다 싶으니까 그냥 안 올려지게 되더라고요. 그냥 잘 간추려 가지고 그 매일매일 그냥 그 짧게 짧게 올리, 올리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일주일치 <laughs> 모아놓는 것도 좀 기, 저 뭐라 해야 되면 약간 기억이 안 나는 그런 부분도 생기더라고요. 그 다음은 뭐 작은, 어찌 보면 작은 일이 아닌데 생활 기록에 있어 가지고는 그걸 갖다가 이제 지나고 나면은 또 까먹는다 해야 됩니까? 그 중요성을. 그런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고, 뭐 그래가지고 가급적이면 뭐 하루에 한 번 아침이나 오후에 그때 올리면 어떨까 싶어요. 저번 주 말에 그래 뭐 그래 중국 쪽에 저희가 나름은 어 거기가 주력인데 작년에 뭐 연말 연 마지막에 뭐 컨테이너 한 그 전까지는 거래가 없다가 한 일곱 대 정도 집중적으로 주문한 곳이 있는데, 그래 거기가 큰 회사에 오이엠으로 주로 보니까 생산을 하고, 생산하는 회사인데, 그래 그때 타일이 그러니까 카라라 비앙코 카라라라고 해가지고 타일 그 하얀색 이태리색 이태리산 타일, 아 저기 대리석의 느낌을 아주 그러니까 잘 표현한 타일이 있어가지고 그때 컨테이너 세 대 분량을, 아, 네 대 분량을 이야기를 했네요. 네 대 분량을 이야기해가지고 두 대를 가져왔어요. 그 두 대를 가져왔는데 올해 지금 연초에 그 필리핀 타일 업체에서 저기 필리핀 정부에다가 문제를 제기해가지고, 그 지금 필리핀 타일 같은 경우, 타일 업체 같은 경우에는, 제조업체 같은 경우 문제가 중국의, 중국 업체 디자인 이런 걸 도저히 지금 못 따라가는 겁니다. 그 제품 자체가. 그래가지고 여기 이 나라 타일 뭐 팔십, 거의 구십 퍼센트가 구십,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. 이 나라 타일 워낙 많이 쓰니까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어, 중국이, 중국에서 가져오고 있습니다. 그래, 그런데 그 타일 회사에서 이제 어필을 해가지고 그 일반 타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쿼터처럼, 쿼터제 개념으로 지금, 어, 수입을 자유롭게, 그러니까 수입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들이 자유롭게 수입을 할 수가 없고 사전 승인을 지금 받아야 되도록 지금 잠깐 쿼터가 걸려버렸어요. 예, 그걸 갖다 이제 그 이제 패스를 하려고 하면은 승인을 상당히 그 서류 절차가 까다롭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, 그 타일 가져오는 걸 그러니까 좀 미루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그 금요일 날, 아, 토요일 날이네. 토요일 날 급하게 이제 연락이 와, 그 갑자기 문자가 오더니 그 담당 영업 직원한테 어, 타일 언제 가져갈 거냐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 품목이 뭐 인기 품목이고 그렇다니까 딴 데 좀, 그 딴 데 팔고 우리가 지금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어, 가져가는 걸 갖다 조금 올해 하, 조금 약간 하반기 팔월 달 정도로 좀 미루면 안 되겠냐, 그렇게 이야기를 하- 하니까 자기 사장 지시라면서 어, 그러니까 그게 만 사천 불 그 정도 가 저기 금액인데 어, 천 불을 줬어요. 그때 개런티를 그 deposit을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 천 불 천 불만 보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천 불을 보내 그때 보내놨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전체 금액의 절반을 보내달라고 하, 갑자기 요청이 들어왔어요. 그래가지고 아, 뭐 아주 큰 금액은 아니니까 이번 달 말에 그래 보내주겠다고 하니까 영업 직원도 상당히 곤란한 모양이더라고요. 왜냐하면 작년에 우리가 생각 안 하게 그 슬라브 제품, 큰 제품을 뭐 한 일곱 대, 일곱 대, 여덟 대 그래 여튼 주문을 해줬어요. 자기 입장에서는 상당히 우리가 고마운 고객인데, 이게 그 자기들 그러니까 사정이 보니까 지금 중국이 예전 여튼간 수출 업체들이 형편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세계적으로 지금 건축 자체가 조금 불경기에 가까운 시기인 것 같고요. 그래도 보니까 이제 현금 확보 차원에서 아마 그, 그 저기 대금을 한 절반 정도라도 받, 받, 좀 받았으면 좋겠다. 아니면 또 주, 우리가 또 주문 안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달라고 하더라고요. 주기, 이번 달 말에 주기로 하고 그래 끝을 냈는데, 저도 그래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, 그, 지금 지난주에 생각했던 게 판매 같은 경우에는 예년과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, 예, 작년에 그러니까 삼월이나 올 삼월은 거의 작년 삼월보다 오히려 지금 올 삼월은 좀 나, 낫긴 낫습니다. 왜 그게 제가 작년 초에 어, 좀 뭐라 해야 됩니까? 저기 판매하는 저기 광고하고 이렇게 하는 홍보하는 방법을 좀 생각을 바꿔가지고 이, 삼월 달에 어, 그 저기 그걸 적용을 시작을 했거든요. 바꾸는 그 홍보의 방법을. 그래가지고 작년에 그래 한 삼월 달부터 매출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. 그, 그 전에는 조금 그러니까 잘 그렇게 잘 되진 않았어요. 잘 되진 않았고, 그래가지고 판매가 잘 되는 시기가 그 시기였는데, 올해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, 그때 작년에 삼월보다는 약간 나은 정도, 그 정도인데, 아, 그래도 작년에 한 구월, 시월, 아, 아, 파, 아, 유월 달부터, 오, 유월 달부터 판매가 진짜 많이 올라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뭐 물건도, 물건도 딸리고, 딸리는 그런 상황까지도 생기고 그랬어요. 그랬는데 올해는 지금 뭐 그러니까 일단 스타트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아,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, 그냥 제가 그러니까 욕, 어제 저녁에 그래 생각하기로는 <laughs> 욕심이 내가 조금 많지 않나, 이 정도만 해도 상, 상당한 금액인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좀 뭐 그, 그러니까 그 수-, 수치적인 목표를 제가 조금 높게 잡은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 놓으니까 아, 이 잘 되는 건데도 지금 솔직히 아, 욕심을 좀 많이 내고 있다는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 했어요. 조금 아, 비워야 된다. 아, 이 정도면 아니 진짜 훌륭한 건데, 어, 그걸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 해가 바뀌었다는 이유 하나로, 그러니까 좀 인지도가 더 올랐다는 이유 하나로 한 삼십 퍼센트를 더 판매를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해놓으니까 지금도 그 목표치에 거의 맞고 있는데도 좀 아쉽다는 생각을 하는 거를 그 돌아보면서, 스스로 돌아보면서 좀 겸손해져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 그러면서 이제 아 그때 그 그러니까 어 우리 거래하는 업체들하고도 조금 내가 이야기를 조금 좀 그 저 기대를 좀 크게 만든 그런 부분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했고요. 그 여튼 그, 어, 그래서 핵심이 핵심이 그거네요. 지금 스스로 이제 어떻게 할지 정리를 하는 것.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그 회사에서 이제 통장에 보유하고 있는 현금 자, 현금을 좀 늘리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어, 수입하는 목표량을, 수입하는 양을 좀 줄이고 현금 보유량을 좀 늘리자. 그러니까 다종화하고 올해, 올해 그러니까 디자인상으로는 저희가 가진 게 한 이백여 종 정도 그 큰 슬라브가 되기 때문에 이게 마닐라에서는 그 제일 어 저기 구색을 많이 갖추고 있는 그런 가게, 가게입니다. 근데 그래도 이게 제가, 제가 아무튼 욕심이 좀 많아요. 그래가지고 그 코치 제품 같은 경우에도 어 한 이십오 종 정도 되는데 그걸 이제 한 육십 종 가까이 늘리겠다. 그쪽을 그렇게 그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그냥 인기 품목 위주로 일단 상반기에는 그냥 유지만 하자. 더 이제 색깔 늘리고 하지 말고 나가는 제품만 어, 위주로 가져와 가지고 어, 현금 보유량을 좀 늘리는 방향으로 그렇게 그래 하기로 했어요. 예. 그, 그러면 좀 통장에 아무래도 돈이 좀 있어야지 뭐 마음이 놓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칠천 불이 어찌 보면은 큰 돈이 아닌데, 큰 돈이면서 큰 돈이 아닐 수도 있는데, 그, 그게 이제 칠천 불 보통 때면은 뭐 다음 주 줄게요 뭐 이렇게 했을 건데, 시간을 제가 스스로도 시간을 약간 텀을 더, 어, 가졌으면 하는 그 자체가 조금 제가 쫓기는, 스스로 쫓기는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지 않느냐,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 예, 원래 그, 어, 지금 뭐 요즘 근자에 또 좀 가져 이것저것 또 가져오려고 손을 대고 있는 게 좀 있거든요. 그 중에 뭐 방수제 같은 경우에 벌써 주문이 끝나가 주 물류비까지 다 줬습니다. 그 다 주고 지금 오늘 지금 배달이 그 참 물류 창고를 들어간다고 지금 들었는데, 그거 말고도 뭐 한국, 한국에서 조금 비싼, 여기 입장에서는 조금 비싼 제품인데 그런 어떤 제품도 가져오는 걸로 어 지금 이야기를 끝내놨거든요. 예, 그거 말고는 이제 뭐 새로 별도로 주문한 그 거울 그거 뭐 한 컨테이너 있고, 뭐 계단판 하면 그래 되면은 그, 그 이전에 안 했던 그런 제품, 뭐, 어, 판매 제품이 사종이 네 가지 종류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. 예, 이번에 그래 그냥 네 가지만 늘리고, 그래 더, 더 이상은 지금 지금 늘리지 말자. 당분간은 제가 이제 스스로 억제를 해야 되죠. 하고 싶은 게 있어도. 뭐 그렇습니다. 그래, 그러니까 이게 도서, 도매로 이거 하는 그런 그 수입 장사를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경기 같은 그런데 좀 민감해야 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를 갖다가 좀 배우기도 배웠고, 지금 그렇게 제 스스로가 그래 움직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찌 보면은 좋은 거죠. 그러니까 뭐 살아남기 위해 가지고 뭐 빨리빨리 어 스탠드를 바꾼다는 거. 예. 그 다음엔 이제 지금 저 참 큰 도움을 지금 받고 있는데, 중국 그 트레이딩 그 물건 보내주는 업체 한 군데를 잘 만나가지고, 그 사장님이 좀 젊은 분이에요. 젊은 분인데 물건값 삼십 퍼센트만 받고 네 대를 컨테이너 네 대를 그래 보내주기로 해갖고 지금 이 삼 번까지 주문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 대 더 남아 있는데 형편이 중국도 만만치 않은데 그래가지고 좀 신경을 많이 써줘가지고 좋게 생각해줘가지고 어, 좀 그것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삼십 퍼센트 주고 남은 칠십 퍼센트는 어, 물건 도착 후에 두 달 있다가 두 달 안에 결제를 하기로 했거든요. 그 신용거래를 하는 셈인데, 신인 중국 사람들이 진짜 인맥이 가까운 인맥 아니면 그렇게 안 해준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를 아주 뭐 해제가 해보려고 하는 이런, 이러한 일련의 노력들을 자기가 좀 봤는지 그 좋게 생각을 해줘가 참 고맙고, 그, 그쪽하고 올해 그 중점적으로 저는 수입을 하려고 그쪽을 통해서 하려고 그럽니다. 거기 단가가 그러니까 그렇게 거기에 대해서 코스트를 붙-, 붙이진 않아요. 왜냐하면 그 제조업체를 우리가 직거래를 하니까 제조업체에서 주는 단가가 있는데 그 단가가 거의 똑같거든요. 그, 그, 거기에는 중국이 이제 수출 장려를 하기 위해서 트레이딩 업체에 약간의 보조금을 준다는 그게 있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제조업체 조금 비싸게 판매하는 데보다 트레이딩 업체가 더 싸다. 뭐 그래서 그렇다 이야기를 들, 뭐 들었습니다. 그런, 그런 좋은 인연도 이-, 있어 놓으니까 어, 올해도 뭐 잘 되지 않을까 그래 싶어요. 네. 이제 여기 지금 지나가 있는 게 산토 토마스라는 곳인데, 이쪽에 지금 요 조금 더 가면은 이제 여기 고속도로를 크로스하는 그 고속도로 연결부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고속도로가 지금 오른쪽 편으로 해가지고, 이 오른쪽 편은 저기 이 왼쪽 그 딸 화산 쪽하고 틀리게 평지가 많은 그런 구조거든요. 계곡이 좀 작아요, 이쪽보다. 그래가지고 그쪽이 이제 고속도로 그쪽으로 가면 아마 공단이 그쪽으로 개발이 많이 될 겁니다. 지금 라구나 호수를 그쪽도 끼고 있는데, 거기 순환도로, 라구나 호수 순환도로를 한국에서 일조에 가까운, 어, 저금리, 어, 자금을 융자를 해가지고 이디씨에프 건으로 해가지고 지금 공사가 시작이 되었거든요. 그게 되고 나면은, 그 순환도로가 되고 나면은 저기 이, 이쪽 수출업체 쪽으로 봐서 상당히 좀 좋죠. 여기 마닐라 항까지 지금 가는 게 이 길인데, 요 길로 해가지고 한국까지 가려면은 대략, 어, 승용차로 했을 때는 한 두 시간 정도, 어, 트레일러가 가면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걸릴 겁니다. 이 그게 이제 시간이 한 시간 정도 아마 더 단축이 될 거예요. 그 순환도로, 유료도로로 이제 가게 되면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십육 년, 지금 십육 년, 십칠 년, 이천십 년에 왔으니까 십오 년, 십육 년 차인데, 그러니까 이게 처음 왔을 때 이제 고속도로 확장하는 걸 때 봤어요. 봐, 보고 이제 십 한 오 년 만에, 십사 년, 오 년 만에 고속도로 지금 에스렉스 구간 확장하고 이게 십 한 오 년 만의 일인데, 그러니까 십오 년 만에 지금 여기 이 나라 강산이 지금 좀 조금 크게 바뀌는 그런 지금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또 여기, 어, 그러니까 한 단계 더 이제 좀 공단 특히나 그, 그 공단 지역이 한 단계 더 발전하지 않을까 그래 싶네요. 일단은 여기 인건비가 지금 계속 묶여 있는 상태가 돼 가지고 외자 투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런 게 메리트가 아마 느껴질 질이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사는 경험상, 겨-, 살아본, 살아보고 이제 사람들을 써본 경험상으로는, 어, 그 단순한, 그러니까 공, 단순한 제품 생산은 이 나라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저 인건비를 충분히 뽑아내요. 그 복잡한 거 말고 단순한 거는, 그러니까 뭐 사출이라든지 이런 업종 같은 경우에는 경쟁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앞으로 좀 더 좋아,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. 공, 그, 공, 지금 여기 전부 다 공단을 만드는 터를 지금 다 닦아놨는데, 그게 이제 저희 도로망이 워낙 안 좋았는데 이제 도로가 더블로 지금 커지는 상황이 돼 놓으니까 아마 좀 활력이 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일단 아침 이야기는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그냥 짧게 짧게, 그러니까 하루에 매일매일 거의 올려보려고 지금 생각하는 겁니다. 그, 그 일기식이 되는 거죠. 어, 그래야지 좀 안 까먹고 제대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또 한 삼십 분 가까이 아주 긴 시간인데 많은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어, 좋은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